자동차의 성능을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청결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세차를 위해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기존과는 차별화된 새로운 기술을 개발해 세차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는 기업이 있어 찾아왔습니다. 어떤 기술인지 지금 함께 확인해 보시죠.
매번 전문업체에 세차를 맡기는 비용이 부담되기도 하고 또 일일이 셀프 세차를 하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빠르고 간편하고 비용도 부담이 적은 자동 세차기를 선호하시는데요. 하지만 이 자동 세차는 미흡한 성능의 차량 표면의 손상 및 파손을 입히는 이유로 꺼리시는 분들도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기업은 끊임없는 연구와 도전을 이어가며 기존 자동 세차기와 차별화된 touchless no brush에 특화된 자동 세차기를 개발해 선보이고 있습니다.
동종업계에서 수십 년간 몸담으면서 터득한 기술과 노하우를 기반으로 노브러쉬와 세차기의 생산 및 에이에스와 관리까지 아우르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이곳. 자신들의 기술로 자동 세차 문화를 바꿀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사업에 임하고 있다.
기존의 자동 세차기와는 차별화된 이곳의 노브러쉬 자동 세차기, 어떤 제품인지 자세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기존의 자동 세차기는 브러쉬와 같이 차량의 외관과 밀접하는 설비로 인해 스크래치 발생 또는 코팅이나 도색 훼손 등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저희 노브러쉬 자동 세차기는 이러한 불상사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제품으로 차량의 완벽한 스캔을 하며 차종 선택이나 부착물의 선택에 불편함을 없앴습니다. 차량 진입 시 버블 세제가 틸팅 전후방 분사 방식을 통해 전체 도포되며 고압 세척기와 동일한 압력으로 완벽한 이물질 제거가 이루어지는데요. 이후 기본 장착된 휠 세척 기능을 통해 휠 세척을 마치고 중화제를 분사하여 세제로 인한 얼룩을 제거하게 되며, 마지막으로 왁스 분사 후 고효율 건조 블로어를 통해 완벽한 물기 제거가 이루어집니다.
No touch, touchless, no brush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이들의 자동 세차기. 이미 전국 다수의 현장에 설치 운영되면서 차량 운전자들의 호평뿐 아니라 세차기 운영 사업장의 매출 증대로 호평받고 있다.
저희의 노브러쉬 자동 세차기는 완벽한 touchless 세차기로 세척력 미흡이라는 고정관념을 없애 완벽한 세척력으로 사용자들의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특히 세차 후 휠이 깨끗할 때 차량이 더욱 깔끔하다는 느낌이 소비자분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 기존 자동 세차기에서는 구현할 수 없었던 완벽한 휠 세척을 구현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기존 세차기에서는 세척력과 건조력 미비로 마무리천을 다시 한번 닦아주는 시스템이라면 소모품 비용 및 차량 파손의 위험에 항상 노출되어 있었는데, 저희는 고효율 건조 시스템을 장착을 통해 천브러쉬 없는 자동 세차기를 구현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곳에 노브러쉬 자동 세차기를 적용하려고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 이곳에 노브러쉬 자동 세차기를 적용하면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만약 매장에서 저희 노브러쉬 자동 세차기를 적용하신다면 기존의 브러쉬 자동 세차기와 차별화된 노브러쉬 세차에 대한 니즈 기반을 가진 고객들 유입되며 수익 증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노브러쉬 자동 세차기는 스테인레스 재질로 되어 기존 수명이 약 오 년 정도였던 자동 세차기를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요. 이에 따라 교체 주기 감소 및 세차장 운영에 필요한 수리 비용 부담을 약 구십 퍼센트가량 절감시켜 운영 효율을 최대화시켰으며, 기존의 세차기에서는 불가능했던 특수 차량, 특히 탑차 및 일통 차량도 세차 가능하다는 점에서 독보적인 기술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노브러쉬 세차가 독한 세정액을 사용해 세척력을 높인 것이 아니냐는 고객들의 우려를 막기 위해 이들은 협력업체와 가성소다를 넣지 않은 세정액을 개발, 크롬 도금이나 휠이 손상되지 않는 안전한 세차를 지향하고 있다. 이러한 노브러쉬 자동세차 이외에도 최근에는 완전한 무인화를 통해 비대면 자동세차가 가능하도록 만든 무인화 자동세차 시스템을 완성해 주목받고 있다.
노브러쉬 자동 세차기에 이어서 획기적으로 인력비 절감이 가능한 무인화 자동 세차 시스템도 선보이셨다고요?
저희의 무인화 자동 세차 시스템은 시공이 간편하고 기존 세차기보다 차지하는 면적이 좁아 협소한 장소에서도 충분히 시공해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유소 내 부지에서 저희 시스템을 구축해 함께 운영하는 곳이 많으며, 차량 수리센터나 타워 주차 관리하는 운영자분들로부터 꾸준한 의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시스템이라면 지금까지 세차를 진행한 후 차 여기저기서 발생한 스크래치와 미세차된 부분을 발견하고 속상했던 부분이 말끔히 해소될 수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신차 출고장 및 아파트 지하 주차장으로 세차장을 확대할 계획을 갖고 있으며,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한 결제, 예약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에 있습니다. 앞으로 이 기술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기 위해 많은 곳에 저희 자동 세차기 시스템을 납품하며 세차하며 저희 touchless 세차 기술이 먼저 떠오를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새로운 세차 기술의 탄생. 이제부터 이들의 무인 자동 세차기로 스크래치 걱정 없이 깨끗한 차량을 유지하며 운전을 즐겨보도록 하자.